저는 3년 이제 다 돼가죠.
윈디코너를 창업한 지.
네, 네, 네.
네.
처음 시작할 때 제가 처음에는 이제 졸업을 되게 늦게 했어요. 여행 갔다 오고 학교 졸업을 29살에 했으니까 20대 내내 학생이었다가 취업한 게 태국에서 NGO 일을 했는데 원래 2년 계약으로 가는 거였는데 6개월 만에 한국에 돌아오게 됐어요.
음.
약간 본사의 재정 문제로 지부 철수가 결정이 나서 그렇게 좀 약간 그때 약간 좀 벙찐 그런 상태가 됐다가 제약회사에 취업을 했죠.
네. 음.
제약회사에 영업직으로 취업을 해서, 아, 몰랐어?
음. 그거 몰랐다. 네.
제약회사 영업직으로 취업을 해서 제가 고향이 포항인데 대구 경북집으로 발령이 났거든요. 서울에 있고 싶은데 서울에 그쪽 집으로 발령이 나니까 아, 서울에 있고 싶다고 이사님 찾아가서 말씀드리니까 그러면은 이번 달 안에 신규 계약을 한 개를 따내면은 있게 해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음.
근데 하나 따는 게 진짜 어려운 일이거든요.
네.
어쨌든 어느 정도 있으신 연차 있으신 분도 한 달에 하나 따면은 되게 잘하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막 신입사원이 못 하잖아요. 근데 이틀 만에 딴 거야. 신규 계약을.
어.
그러면서 그 달에만 3개를 땄어.
와.
대박, 거의 영웅이었어.
네, 그니까요.
<laughs> 그런데 너무 너무 좀 뭐 잘하는 거예요. 제가 봐도 뭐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음.
사람들하고 얘기하는 것도 좋고 약간 주변에서 얘기해 주시는 거 보면 약간 그래도 신뢰가는 스타일이라고 <laughs> 해서 뭐 좀 그런 게 그런 게 있었는데 잘 돼서 너무 재밌게 잘했어.
네. 네.
근데 하면 할수록 너무 같은 일의 반복, 지루하고 뭐 그리고 나는 더 많은 뭔가 에너지가 있는데 그걸 꺼낼 틈이 없는 거예요.
음.
해야 될 게 정해져 있어서. 그래서 제약회사 6개월 다니고 퇴사를 또 했어.
음.
아, 난 저 여행을 좋아하고 여행을 오랫동안 해온 사람으로서 그쪽 계열로 일을 한번 해봐야겠다. 국내에서 좀 큰 여행용품 회사에 취업을 다시 했는데 거기도 6개월 만에 또 <laughs> 퇴사를.
음. 거긴 왜요?
거기는 너무 또 재밌었어. 잘했어. 근데 거기에 그 홈페이지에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게시판이 있었어요.
네.
근데 아이디어가 많은 거예요. 맨날 썼어.
네.
이런 걸 해봅시다. 저런 걸 해봅시다. 그럼 댓글이 많이 잘 달리잖아요. 아, 너무 좋은 생각이에요. 와, 좋다. 이렇게 하는데 실행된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아.
그러다가 손님들이 많이 오는데 여행 그 도난 방지 가방을 해외 비싸고 못생긴 도난 방지 가방을 사는 거예요.
음.
거기에 이런 걸 더 추가하고 이런 걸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게시판에 또 글을 쓰려고 하는데 내가 이렇게 해봤자 회사에서는 아무것도 안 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아, 그럼 내가 만들어 봐야겠다.
음.
그래서 퇴사를 또 결심을 하게 되죠. 그래서 6개월씩 세 군데 회사를 걸쳐서 창업을 하게 되는데
대단하네.
모아놓은 돈이 없는 거예요.
아,
제가 뭐 6개월씩 좀 다니고 또 한 번 퇴사하면 또 쉬었다가 이렇게 하는데 모아놓은 돈이 있겠어요. 그리고 서울 올라오고 나니까 서울 월세도 좀 비싸. 진짜 지방 사람들한테는 헬이거든요.
네.
아무튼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돈이 수중에 한 뭐 2, 300밖에 없는 거예요.
네.
좀 모인 게 그걸로는 할 수가 없잖아.
음.
그래도 어쨌든 뭐 왠지 그냥 막연한 그런 생각이 있으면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생각이 있었고 창업 무조건 해야겠고 그런 생각을 결심하고 있다가 뭐 어떤 우연한 자리에 고등학교 친구들하고 모여서 노는데 야, 창업할 거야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죠.
네.
하다 보니까 애들이 돈 있냐고 물어보는 거야. 없다고. <laughs> 돈이 없다고 하니까 지들이 모아서 한 500만 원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
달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아, 이 인복이 넘치네.
그러니까 말이야. 그래서 돈이 없었는데 생활할 돈밖에 없었는데 돈이 생겨서 이걸로 뭐 이제 샘플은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 근데 또 이제 돈이 뭐 소액이지만 돈이 생겼는데 돈이 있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제품을 디자인을 할 줄 알아요.
그렇죠.
뭐 샘플을 만들 줄 알아요. 봉제를 할 줄 알아요. 판매를 해본 적이 있어요.
음.
아무것도 모르니까 어떻게 하지 고민하다가 또 그러면 디자이너를 고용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잡코리에다가 디자이너 고용 글을 올렸어요.
음. 아, 네.
사업자 등록 하나 해놓고 거의 페이퍼 컴퍼니죠. 거의 이 사기꾼들이 <laughs> 잡코리아에 아 우리는 이런 윈디코너라는 여행용품 회사고 이런 이런 일을 할 줄 아는 디자이너를 고용합니다 라고 글을 썼어.
네.
근데 요즘 취업난이 얼마나 심한지 많은 사람들이 <laughs> 지원을 했어요.
아, 그렇구나.
한 열 몇 명이 쓴 거야. 이력서를 다 보는데 우리에게 필요한 사람은 신입사원 사실 필요가 없잖아요. 나도 모르는데, 나도 <laughs> 배워야 될 판인데.
네.
우리가 필요한 사람은 A to Z를 할 수 있는 경력 디자이너였어요.
음.
그 이력서를 보내준 사람 중에 한 명만 그런 걸 할 줄 아는 거예요.
네.
그 사람 한 명한테만 메일을 또 보냈죠.
음.
서류 전형에 합격하셨습니다. <laughs> 사무실이 없으니까 창조혁신경제혁신센터의 스타트업을 위해서 이렇게 공간을 잠깐 잠깐 빌려줘요.
음. 음. 네.
그럼 미팅룸 하나를 무료 예약을 해놓고 이쪽에서 면접을 보러 오세요. <laughs> 보내드렸어요.
음. 아,
안 오면 어쩌나 전전긍긍하고 있는데 오셨더라고. 그래서 진짜 이렇게 막 하는 것처럼 미팅을 하고 면접을 보고 이제 마지막에 이실직고 했죠. 아, 이런 이런 상황인데 이런 이런 생각이 있고 이렇게 이렇게 할 거다. 잘할 수 있다.
네.
함께 하자. 월급을 줄 순 없으니 인센티브를 두둑히 드리고 드리겠다 하니까 예, 잘 됐어요.
음. 네. 음.
오케이로 하신 거예요, 그분이. 아, 그러면 함께 하기로 하고,
어. 영업을 엄청 잘 하시나 봐요.
아, <laughs> 뭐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제약회사에서도 그렇고. 그니까요.
네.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막 사람 경력자 막 섭외하고.
그러게 말이에요. 네. 아니, 좀 근데 니즈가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그렇게 얘기를 하고 대신에 잡을 하나 더 구해라.
음,
그래서 <laughs> 그분은 메인 잡을 하나 구하시고 우리랑은 프리랜서로서 이렇게 함께하게 됐죠.
음, 음,
그래서 그분이랑 뭐 아이디어 회의를 거쳐서 샘플 디자인을 하고 샘플 공장도 찾아서 샘플 만들고 그 작업을 한 2, 3개월 거친 다음에 우리 첫 제품이 나오고 첫 제품을 크라우드 펀딩에 올려서 한 3천 몇백만 원의 펀딩을 받았어요.
어,
그 당시에는 거의 뭐 대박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이런 가방 제품 그런 거 중에 이제 사업을 시작할 기틀이 좀 마련이 됐죠.
신기하다.
네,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2년 10개월째 해오고 있습니다.
사과쌤 채널 보고 왔다고 하면 혹시 잘해주십니까?
전 지인 할인 적극 하는 편입니다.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사과쌤 채널 보고 왔다고 하면은 알겠습니다.
그러시죠.
네, 알아서 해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